이미 포화 상태인 국내 온라인 시장, 더 넓은 해외 시장에서 성장을 꿈꾸는 seller들과 지마켓이 함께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전자상거래 사이트 이베이는 매 순간 1억 개 이상의 물건이 등록되며 매초 2,000달러 상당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검증된 온라인 오픈마켓으로 가장 쉬운 해외 판매의 시작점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해외 판매 참 어려우시죠? 국내 업무만으로도 바쁜 seller에겐 외국어로 고객을 응대하고 우체국을 방문하거나 해외 특송 계약을 맺는 일, 각종 수수료를 지불하는 일들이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지마켓이 생각한 이베이 해외 판매 GEP. GEP란 seller가 간단한 상품 정보 기입 후 GEP 지원센터에서 상품 등록과 판매까지 대행. 주문을 받은 seller가 국내 지마켓 물류센터까지 상품을 전달만 하면 이후 해외 배송과 고객 CS까지 대신하는 서비스입니다. 하나, 쉽고 빠른 상품 등록. 이미 지마켓 seller이신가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ESM 플러스 계정 관리에서 이베이 해외 판매에 동의한 후 이베이에 판매할 상품을 선택해 승인받고 100% 한글 시스템의 GEP에서 상품 정보를 입력합니다. 최소한의 상품 정보는 객관식으로 선택. 추가 상품 정보는 seller가 한글로 작성하면 지원 담당자가 영어로 번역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수수료 부담 없이 상품 정보 등록 완료. 둘, 전문 판매 지원. 상품 listing이 완료되면 GEP 지원센터에서 판매와 마케팅을 대행합니다. 셋, 주문 관리와 해외 배송 대행. GEP 주문은 지마켓 주문과 일괄 처리가 가능합니다. seller가 GEP 라벨을 상품에 부착해 국내 지마켓 물류센터에 전달하면 지마켓 물류센터가 상품 검수 후 해외 구매자에게 전달합니다. 넷, 고객 CS 지원. 고객 CS도 GEP 지원센터에게 맡기세요. 추가 상품 정보가 필요한 경우에도 담당자가 seller와 해외 고객의 채널 역할을 해드립니다. 이 모든 항목을 비용 부담 없이 이용 가능. 다시 시작하는 seller도 처음 시작하는 seller도 모두 든든한 지원군이 함께하는 이베이 해외 판매. 시작하세요. 이베이 해외 판매 GEP로.